안녕하세요. 에스비에스가 선택한 대성주택입니다. 팔 년간 고객 만족도 일 위 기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. 주차는 전세대 백 퍼센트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. 춘의역세권 한개동 십일 층 총 이십육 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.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발코니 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분양평형 삼십오 평, 실평수 이십팔 평입니다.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거실 폭 사이즈는 무려 사 미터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소파월도 대형 사이즈 사 미터 나오고요. 아트월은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. 하부장 수납공간 어마어마하고요. 상부장 수납공간도 넉넉하네요. 냉장고 자리는 두 대나 놓을 수 있어요. 작은 방도 무려 이 점 구, 이 점 칠 미터 나와요. 세탁실 겸 메인 발코니입니다. 경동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. 중간방도 완전 안방 크기예요. 삼 점 사, 이 점 구 미터 나옵니다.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.
안방도 큼직해요. 삼 점 육, 삼 점 사 미터 나오네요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실속이는 두 번째 발코니입니다. 깔끔하고 널찍한 부부 욕실입니다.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.